명쾌한 해설을 해주실 뉴스 전문가 세 분 소개합니다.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 전지현 변호사, 그리고 백성문 변호사, 이렇게 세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정치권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론조사 살펴볼 텐데요. 차기 대선 5자 가상 대결에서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36.3% 그리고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36.4% 아주 박빙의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의미 있는 항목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연령별로 지지 의향을 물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20대에서요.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72.6%를 차지했습니다. 다른 연령층과 비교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인 건데요. 자, 이번 대선에서 어떤 후보가 젊은 층의 마음을 사로잡느냐가 아주 중요하고 그리고 당락을 결정 지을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 수치를 보면요. 어느 후보도 최근에 젊은 층을 향해서 구애를 열심히 했지만 젊은 층의 마음을 잡지 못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20대는 지금 후보를 바꿀 수 있다가 72.6%고요.
네.
30대도 뭐 물론 20대에 비해서 낮지만 45% 정도 됩니다.
절반 가까이 되죠.
그리고 40대부터는 확실히 떨어지죠.
네.
이제 보면 2030은 그러니까 소위 진보 보수라는 그런 이념 가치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내 삶을 영위할 때 어떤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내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그러다 보니 지금 뭐 소위 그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준석 대표와 계속 같이 다니면서 2030에 대한 구애를 하고 있고 또 이재명 후보 역시 청년층에 대한 뭐 정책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또 예를 들어서 서울대 가서 학생들과 토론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런 이벤트도 중요하지만 2030이 느끼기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우리 삶이 훨씬 윤택해질 수 있겠구나.
네.
우리가 더 행복해질 수 있겠구나 라는 피부에 와닿는 정책들을 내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벤트만 가지고 2030은 소위 이 정도면 괜찮겠는 걸 하고 누구를 지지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2030의 표심을 잡을 수 있는 어떤 정책들을 내놓느냐 그게 과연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이 후보들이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에 비해서는 젊은 층의 마음을 그렇게는 사로잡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자, 선거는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시민들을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순간이기도 하죠. 자, 여전히 시민들의 마음을 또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코로나 정국에서 대선 풍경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두 후보의 모습 잠시 보시죠.
드시지도 못하니까 좀 아쉬워서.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예, 방역.
방역 지침에 모여서 뭘 먹지 말라 그것 때문에 그렇죠.
자율방범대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한번 동선을 따라가서 보면서 좀 체험을 하겠습니다. 사진? 네네. 근무 중인데 빨리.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
사실 후보들 입장에서는 유권자들과 사진 한번 찍어주고 그리고 또 악수 한번 하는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텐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요. 이 악수하는 것도 그리고 가까이 붙어서 사진 찍는 것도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라고 하네요. 자, 계속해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맞붙는 TV토론회 언제 볼 수 있을지 궁금하셨죠? 드디어 그 일정이 공개됐습니다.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내년 15일부터 2월 15일부터 사전투표 전날인 3월 3일 사이에 최소한 3회 이상 진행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 그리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도 당연히 토론회에 참석하게 되고요. 정확한 이 일시와 장소는 다음 달쯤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토론회는요, 공영방송사인 KBS와 MBC만 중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한다고 하네요. 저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데요. 자, 우선 대선 토론인데 3번 이상, 그러니까 3번 이상이라고는 하지만 아마 3번 정도 하게 되지 않을까 예측이 많이 되고 있는데 국민들이 대통령 후보를 판단하기에는 토론 횟수가 3번은 좀 작은 게 아닌가 이런 이야기도 들리거든요. 어떻습니까?
저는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국민들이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또 같이 후보들이 다 모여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함께 모여서 본인의 정책들에 대해서 서로 토론도 하고 논의도 하고 또 질의도 하고 또 비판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각 후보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 또 뭐 부족한 부분 이런 부분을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더 많이 좀 늘렸으면 좋겠어요. 세 번은 좀 적은 것 같고 뭐 합의가 돼서 또 방송국들도 그렇고 또는 후보들도 합의를 해서 좀 더 많은 기회에 국민들이 후보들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토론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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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데 후보들 입장에 따라서 토론회가 반가운 후보도 있을 테고 토론회가 두려운 후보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나랑 좀 토론회 좀 맞붙자라고 여러 번 언급하기도 했었거든요. 어느 후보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지도 관심입니다.
어느 후보가 유리하다고 얘기를 하려면은 대선 후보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토론이 기준이 된다는 걸 전제로 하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의문이에요. 그 이재명 후보의 지난해였나요? 대법원 그 판결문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재판부가 뭐라 그랬냐면은 토론회에서 후보자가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어떤 적극적이고 일반적인 의사표현이 아니라 시간 제한이 있는 상황에서 어떤 즉흥적인 답변에 불과하다고 허위사실 공표 얘기 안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즉흥적이고 그런 임기응변식의 답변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후보를 선택을 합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종편 생기고 나서 토론을 많이 봐왔는데 토론을 누가 잘한다 얘기할 때 그 기준이 아는 게 많고 바른 사람을 잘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네.
일단 경험이 많아야 되고 임기응변에 능해야 되고 순발력 있게 다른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잘못됐는지를 보여주는 사람을 토론을 잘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걸 우리가 이제 인지를 하고 학습이 돼 있는데 국민들이 토론에서 이분이 좀 더 말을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이 후보한테 유리하다고 갈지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네. 그래도 또 현대 정치는 이미지 정치라 그래서 방송 토론이 굉장히 중요시 여겨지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마음에 적잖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그렇게 또 예상이 됩니다만 하나 아쉬운 거 있습니다. 지난 경선 과정에서도 그렇고 여러 대선 경선 후보들의 토론회를 종편을 비롯해서 많은 방송사들이 번갈아 가면서 이 유권자들에게 많은 이 정보와 또 이미지들을 제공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KBS와 MBC만 중계를 할 수 있도록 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형평성 차원에서 불만을 가지는 이 여러 방송사 언론계 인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조금 서운하긴 합니다만.
그것 때문에 질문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지금 이제 언론 지형의 변화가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TV 토론을 꼭 KBS와 MBC로 국한할 필요가 있었느냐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좀 들고요.
네. 네.
이건 앞으로 좀 변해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좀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일단 결정이 된 상황이니까 이번 대선 TV 토론은 KBS와 MBC를 통해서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지금 뭐 채널A를 포함한 종편들도 포함이 된다면 토론의 횟수도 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좀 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려는 좀 필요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TV 토론회 참석이 확정된 4명의 후보 말고요. 참석 여부에 또 관심이 쏠리는 후보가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바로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선 후보인데요. 최근에 허경영 후보는 자신의 SNS에 자신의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지지율이 5%를 넘게 되면 TV토론회에서 허경영을 볼 수 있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허경영 후보의 말은 사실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공직선거법에 이런 이 조항이 명시돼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이번 대선 TV 토론에 확정된 사람은 4명입니다.
네.
일단 윤석열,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 그다음에 안철수 후보, 심상정 후보는 요건에 다 들어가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소위 국가혁명당이라고 하는 당은 원외정당이죠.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대선 TV 토론 그 참석 요건이 여론조사 평균 지지율 5% 이상 후보자의 경우에는 대선 TV 토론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경영 후보가 얘기하는 저희가 틀린 말은 아닌데 혹시 허경영 후보가 포함된 여론조사 결과 몇 개 보신 적 있나요?
네. 저도 몇 개는 봤습니다만.
근데 거의 대부분의 여론조사에는 포함을 안 시키고 일부 여론조사에서 포함을 시켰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5% 기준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한 지상파, 그다음에 보도 전문 채널, 전국 일간지에서 하는 여론조사에서 5%가 평균적으로 넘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여론조사 대상에 허경영 후보를 포함시키느냐 마느냐는 언론사 자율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허경영 후보 입장에서는 5% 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여론조사 대상으로 포함시켜줘야 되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포함한다면 허경영 후보가 바램은 본인도 TV 토론 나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만 쉬워 보진 않습니다.
네. 네. 현실적으로는 힘들어 보인다. 알겠습니다.